아랍에미리트를 떠날 때까지는 이제 저희 가족 차인 겁니다. 자, 멋지죠? 내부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 깨끗해. 운전석. 자, 저 지금 이제 호텔 갈 거예요. 그러면 가시죠. 자, 이제 새로운 호텔에 들어왔고요. 여기 서비스로 아이스티를 주시네요. 아무 맛도 안 나. 그러면 체크인 할 때까지 기다릴게요. 자, 이게 제 키고요. 이게 제 방입니다. 1일 동안만 저희 집이에요. 여기 저 여기 처음 왔는데 여기 아저씨들이 짐을 먼저 갖다 주셨네요. 여기가 침대고요. 여기 이렇게 화장실이랑 여기 창문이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여기에서 여기, 네, 저기에서 여기 잠을 잘 때 여기서 어떤 사람이 샤워를 하고 있는지 다 알 수가 있고요. 이렇게 커튼처럼 닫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여기 이 간식들이랑 낙타를 갖다 주셔가지고 여기 앉으면은 여기 낙타에 대화할 수가 있어요. 야, 너 몇 살이냐? 나 10살이야. 나도 10살이야. 그럼 너 나랑 동갑이지? 어, 그래? 이제 이렇게 대화할 수가 있고요. 여기도 의자가 좀 더 있고요. 자, 그리고 여기 TV도 있고 여기 미니바도 있어요. 여기 이렇게 선물도 주셨고요. 그리고 여기 테라스. 테라스는 저렇게 항구도 보여요. 그러면 저기에 여기에 와보시면은 이 화장실 뒤에 짐 놓는 공간이랑 금고가 있어요. 그리고 저게 뭔진 모르겠지만 일단 이게 뭐예요?
아, 그거 kids amenity.
자, 카메라를 실수로 떨어뜨렸어요.
Kids amenity라고 어린이용 치약, 비누, 샴푸 등이 있을 것 같아요.
네. 자, 그러면은 이건 다시 여기 제자리에 놓고, 여기 진짜 예, 편할 것 같고, 예, 그러면 이 촬영 끝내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저 여기 방에 있고요. 여기 두바이 초콜릿 샀어요. 픽스 디저트 초콜릿 샀고요. 여기 이게 두바이 초콜릿이에요. 그럼 한번 뜯고 먹어볼게요. 자, 여기 커버, 그리고 이게 두바이 초콜릿입니다. 완전 고기가 알찰 나네요. 그러면 이거를 이렇게 자르는 걸 해야 되는데, 잘라야 되는데 이걸 잘랐습니다. 그럼 먹어보겠습니다. 맛있습니다. 네, 여기 안에 맛있는 게 여기 안에 카다이프랑 피스타치오가 들어가 있어서 이 씹는 맛이 나고 이게 밀크 초콜릿이어서 맛있네요. 전에 먹던 두바이 초콜릿보다 이거 훨씬 맛있어. 자, 안녕하세요. 저는 옷 갈아입고 수영장 갈 예정입니다. 이거는 여기 이거 스탬프인데 여기서 이거 다 스탬프 찍으면은 아이스크림 준대요. 그래가지고 풀에서 이거 찍으려고 갖고 왔어요. 그러면 가볼까요?
그러면 이제 곧 Thank you.
Lunchtime.
Thank you.
Welcome.
여기에 책이 패밀리 참 바닷가요? 여기 수영이 바닷가입니다. 네, 여기 수영 들어갈 건데 여기 해수욕장처럼 모래가 있네요. 그러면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안녕하세요. 저 여기에서 여기 수영을 방금 왔던 것처럼 수영을 방금 했고요. 이게 바닷물인가 봐요. 못 짜네요. 그리고 그렇게 깊진 않아가지고 수영을 잘하지 못하겠고 제가 할 수 있는 거 보여드릴게요. 자유형이랑 배영이랑 평영이랑 한팔 접영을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으짜 가볼게요.
자, 지금 저 키즈 클럽으로 가고 있습니다. 거기에서 조금 한 시간 동안 친구들이랑 놀려고 있고요. 그러면 어차피 여기 30초 거리여서 들어가 볼까요? 여기에 신발 벗고 아예 레코딩 허락 받았고 찍어도 된대요. 여기서 온도 있고
Now you can bring that one.
오, 여기 호랑이도 있고.
See you. But Lucia, she really likes.
What?
No. Okay, we will.
지금 당장 나가 시간 없잖아. 넌 내 거야. 이미 알고 있잖아. 'Cause I need you.
Don't look at him. He's not shy.
Woo! Clap.
Yeah.
Let you go.
That's what I'm on, yeah. Come give me something I can feel.
Don't you need me like I need you now?
All you gotta do is just meet me at the
Apate, apate.
Hey, so now you know the game. Are you ready? 'Cause I'm coming to get you, get you, get you. Hold on, hold on, I'm on my way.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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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I'm on my way. Hold on, hold on, I'm on my way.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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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I'm on my way. Don't you want me like I want you, baby? Don't you need me like I need you now? Sleep tomorrow, but tonight go crazy. All you gotta do is just meet me at the
Yay!
지금 새가 피자 물어갔어요.
오리방 불.
안녕하세요. 식당에 왔어요. 식당 이름이 단파 seafood 있고요.
야, 다 쭈꾸미들밖에 없네.
Hello. 맛있어 보인다.
앞치마가 없나? 쟤네는 앞치마가 있는데? 기다려봐.
자, 이 앞치마가 이렇게 생겼고요. 종이에요. 참고로 여기에서 이 밥이랑 이런 거를 손으로 퍼먹는 겁니다. 오호, 이게 비닐 장갑을 끼고 손으로. 아, 맛있겠다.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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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아, 뜨거.
맛있겠다. 작은 거 없나? 작은 거 없어요?
없어요. 큰 거밖에 없어요.
아, 그럼 이거. 오징어에서 오징어 나중에 조합이 잘 어울려요. 오징어 튀김.
괜찮은 맛집인가요?
아, 네. 이거 먹어볼게요. 네? 이거 이렇게 같이 먹으면 되죠?
네.
맛있고요. 네. 소스랑 해산물이랑 밥이랑 진짜 다 맛있어요. 잘 어울려. 자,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두바이몰에 있는데요. 저 지금 부르즈 칼리파 가려고 줄을 섰고요. 자, 저기 줄이 엄청 길어요. 그러면 기다려 보겠습니다. 자, 벌써 여기 at the top 부르즈 칼리파 여기 글자 새겨진 데 왔고요. 아직도 기다리는 중이에요. 그러면 계속 기다려야 돼요. 안녕하세요. 저 1시간을 기다린 끝에 여기 125층에 올라왔고요. 여기서 사진도 찍어줬습니다. 그리고 여기 밑에 야경이 보이는데 아주 예쁘네요. 그러면 다 봤고 이제 저는 분수쇼를 보러 갑니다. 그럼 가시죠. 자, 그리고 여기는 125층에 이런 게 있는데 여기 보시면 VR 기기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딱히 더 볼 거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자.